네, 정규입니다. 이제 9월달 이제 4주차를 준비하는 정규이 되겠습니다. 일단 가족분들이 이 말발굽 채널에 함께 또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점 정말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이제 지난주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이 말발굽 채널, 또 많은 사랑이 있어야만이 정규 역시 힘이 나고 또 성장할 수 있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또 펼쳐지는 경마에 있어서 정규가 또 꼼꼼히 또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요. 또 지난주에 펼쳐졌던 또 암말 대상경주 제주특별자치도지사배를 잠깐 리뷰를 하면서 정말 정규가 한국 경마가 항상 좀 세계적인 경마에 있어서 뒤처지고 항상 좀 아쉽다고 했는데 조금이나마 희망을 좀 봤습니다. 정말 빛을 좀 봤기 때문에 이번 정규가 방송을 통해서 그 빛이 무엇 때문인지 가족분들에게 한번 설명도 하고 또 우리 한국 경마에 좀 발전되는 모습이 또 어떠한 부분인지를 한번 잠깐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바로 그 말이 무엇이냐? 바로 제주특별자치도지사배에 우승했던 보령 나이트 퀸입니다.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령 나이트 퀸 제주특별자치도지사배 우승 마필입니다. 이게 특별하냐? 제 개인적으로서는 정말 특별하고요. 이게 정말 이 마사에서도 우리 한국 경마에서도 특별한 거예요. 뭐 기록을 떠나서 우승을 떠나서 그게 아닙니다. 정말 이 마필은 3세 암말이고요. 이번 경주 자체가 정말 등급으로서는 사실상 다른 마필들은 다 1등급, 2등급인데 보령 나이트 킹이라는 마필은 이때 당시에 출전했을 때 보시면 3등급, 이제 갓 2등급으로 올라와서 사실상 레벨에 있어서는 정말 맞지 않는, 아예 상대가 되지 않는 그런 마필이었습니다. 아예 뭐 꼴찌 마필이냐 그건 아니지만 모든 게 좀 불리하다 할 정도로 평가 자체가 낮던 마필이었는데 그걸 이겨내고 우승을 일궈냈던 정말 빛을 봤습니다. 그게 우연은 아닙니다. 경주 결과를 보면요, 정말 라스트의 이 폭발력은 정말 저도 경주를 보면서 입이 쩍 벌어지더라고요. 그 현장에서 보는 팬분들, 마사의 관계자, 당연히 보령 나이트의 김길중 조교사, 최영길 마주님, 그리고 소속조 관리원분들, 또 이 기승했던 정도윤 기수도 깜짝 놀랄 정도로 엄청난 폭발력을 보여줬습니다. 잠깐 한번 경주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스타트했습니다. 이제 외곽에서 15번 크라운 엄성이 워낙 빠른 순발력이 있기 때문에 이제 세영이가 앞선 주도를 했지만, 이제 크라운 엄성도 그때 당시에 컨디션 자체가 100%는 아니었고, 이제 즐거운 여정의 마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지만 워낙 1등급 마필이만큼 그런 능력을 뽑아내는 게 크게 지장받지 않을 거라 저는 봤고, 제일 후미권이에요. 보령라이트퀸과 외곽에 있는 14번 라온 포레스트. 어차피 이제 후미권에서 탈 거라는 건 누구나 다 아는 상황이었고, 이제 흐름 자체가 뭐 앞이 막 경합하고 그런 레이스는 아니었습니다. 앞 그룹 3마리가 조금은 빠른 레이스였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앞선이 막 오버페이스 하면서 가는 레이스는 아니었어요. 일단 이제 중위권에서 플라잉스타와 이제 여기에서 올라오는 게 외곽에서 7번 보령라이트퀸, 그리고 외곽에 14번 라온포레스트 두 마리가 추입을 시도를 합니다. 일단 분위기 자체에서는 즐거운 여정이 앞선에서 이제 버텨주고, 외곽에서 글라디우스가 이 두 마리의 거의 압축과 이제 8번 플라잉스타 장추열 기수가 올라오는 그림으로는 보여집니다만, 그 뒤에서 이제 시작입니다. 탄력을 받는 보령라이트퀸 7번을 잘 보십시오. 이게 추입이 그냥 추입이 아닙니다. 꼭 앞에서 누가 줄을 잡고 땡기는, 보십시오. 그냥 입이 쩍 벌어져요. 와, 이 1400입니다. 장거리 경주도 아니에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직선주로. 여기서부터 때립니다. 200m 구간이에요. 200m 구간. 와, 정말 정말 이 추입이 진짜 가능한가? 추입을 하는 마필은 마필이지만 이거는 뭐 두세 걸음을 먼저 뛰고 있어요. 앞에 가는 즐거운 여정과 글라디우스를 넘어가는데 이거는 그냥 말이 서 있는 말 그냥 지나가는 것 같아요. 서 있는 말을 지나가는 것 같아. 보령라이트퀸 혼자 뛰는 것 같아요. 보십시오. 야, 정말 이거 대단합니다. 대단해. 이게 거리가 1400이어서 그렇지 뭐 결승주로가 더 멀었다라면 뭐 더 거리는 벌렸을 거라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정말 이 보령라이트퀸의 라스트 활용 타임이 11초 9예요. 11초 9. 이 1400m에서 11초 9라는 걸 낼 정도라면 이건 거의 국제경주의 마필들, 일본에서 오는 마필들이 한 이 정도 뛰거든요. 정말 그래서 제가 한국 경마가 희망이 보인다, 빛이 보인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제가 국제경마가 끝나고 나서 정말 한국 경마가 슬프다, 이걸 좀 받쳐줄 마필들이 계속적으로 나오지 않아서 슬프다 슬프다 했는데 드디어 보령 라이트퀸이라는 마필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정말 레이팅 65로 출전을 하면서 누구나 뭐 우승까지는 바라지 않았었고 어떻게라도 뭐 2, 3착 정도 기대를 했었지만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우승도 우승이지만 정말 그 폭발력과 정말 누구나 감탄할 정도의 그 탄력감을 보여주면서 정말 보령 라이트퀸, 지난번에도 암말 대상 서울에서 펼쳐졌던 대상경주 경기도 지사배에서도 2000m 우승을 일궈냈습니다. 그때 당시에도 그랬지만 이번에 1400이라는 이런 대기록, 정말 우리 한국 경마에 정말 빛을 본 것 같습니다. 또 운도 따라줬어요. 사실 즐거운 여정과 솔직히 서울에서 이제 가장 많은 인기를 모아줬던 15번 크라운 함성이 컨디션 자체가 그래 썩 좋지를 않았기 때문에 더 보령 라이트퀸에 더 유리한 그런 상황은 상이었지만 정말 이 폭발적인 추입력을 보여준 이 보령 라이트퀸, 정말 저는 우리 한국 경마에 이 보령 라이트퀸이 이 글로벌 히트에 많은 좀 한국 경마에 좀 이름을 날렸다라면 이 보령 라이트퀸이 암말로서 충분히 이름을 날릴 수 있는 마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부상 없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정말 기대를 해봅니다. 팬분들도 많은 응원을 해주시고 또 많은 사랑을 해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정말 정도윤 기수, 김길중 조교사, 최홍길 마주 정말 축하를 드립니다. 뭐 토요경마 때 정말 전반부는 조금 어려웠습니다. 정말 까다롭게 펼쳐졌었지만 후반부에 또 팬분들께 시원하게 메인급이라는 타이틀로 원더풀 로던과 또 블루레로는 정말 이 해리카심이 칼 갈고 제대로 준비한다 말씀드렸습니다. 한 타임 빠르게 승부 타임을 잡을 것이라 말씀드렸는데 아예 원더풀 로던을 이겨버리더라고요. 라스트에서는. 제가 잠시 한번 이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면 잠깐 보십시오. 팬분들도. 원더풀 로던이 레이스를 조금 빠르게 앞선권에 선입권에 따라갔었고, 글로벌 파워가 선행을 주도하면서 탄성이 반성이 훈련이 좀 많이 강하게 올렸기 때문에 좀 욕심을 내고 앞선에 붙더라고요. 그렇지만 제가 다시 한번 이야기드렸던 블루레로가 외곽에서 좀 빠르게 좀 붙일 것이다 라고 언급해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다를까 외곽에서 이렇게 바로 붙여내더라고요. 그 뒤를. 3, 4코너 돌면서 보십시오. 3코너 돌면서 외곽에서 치고 나오지 않습니까? 바로. 그 전에는 안쪽에 박혀서 못 나왔었어요. 해리카심이. 이번에 외곽으로 빼면서 탄력을 붙이는데 보십시오. 530km가 넘어가니까 라스트에서는 더 여유있게 뜁니다.
블루레로는 이번에 우승을 일궈내서 우연이 아니에요. 걸음 자체는 완전 늘어났습니다. 다음에도 블루레로는 더 좋게 봐야 될 마필이다. 팬분들도 꼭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뭐 지난주 또 마지막 경주도 깔끔하게 또 잘 잡아냈습니다. 마지막 끝장 또 메인급으로서 벌교 페리타스와 라운탐 플레이, 또 큰 배당은 아니지만 또 팬분들께 마지막 또 8.2배 정말 좋았습니다. 마지막 8.2배 깔끔하게 이끌어냈고 또 일요일 정말 메인급 3경주 정말 기대하셔라. 정규가 이 알르페르에게 정말 기대가 컸어요. 왜냐하면 현장에서 팬분들이 정경이의 또 음성 청취를 하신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메인급에. 제가 정확히 설명해 드렸죠. 조인권 기수가 직전에 알르페르의 이 몰락 7월 13일 날 이 몰락했던 이유를 알고 있어야만이 이번 경주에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 안다. 직전 경주는 훈련 때부터 말이 재갈을 제대로 물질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정말 속상했습니다. 훈련 때부터. 그러니까 조인권 기수가 훈련 때 제대로 컨트롤하지를 못하다 보니까 아니라 다를까 경주 때 스타트 보십시오. 이때 당시 인기 1위였습니다. 인기 1위 2.2배. 근데 스타트가 14초 1밖에 안 나와요. 아무리 스타트를 몰고 나와도 재갈 자체가 안 좋다 보니까. 그걸 알고 있는 정경이었기 때문에 이번에 정말 준비 완벽하게 해놨다. 이번에 스타트 어떻습니까? 13초 6, 라스트 활용 타임 12초 8. 정말 여유있게 우승까지 일궈냈고 또 현장에 팬분들께 또 메인급으로 쌍승식 39배, 복승식 17배를 이끌어내고 지난주 돌아왔습니다. 뭐 중후반부까지도 정규가 일요 경마 잘 잡아냈습니다. 일단 뭐 후반부에 있어서도 마지막 또 후반부 또 압축해서 끝까지 정규가 집중해 드렸는데, 일단 지난주 경마 자체는 뭐 팬분들과 함께 또 좋았던 부분도 있지만 또 아쉬웠던 부분도 있어요. 그렇지만 가장 좋았던 거는 역시나 한국 경마의 빛을 보았다, 희망을 보았다라는 이 보령 라이트퀸의 정말 좋은 탄력감을 받고 암말로서 아직까지 성장을 하고 있는 마필인 만큼 더 나은 걸음을 보여줄 겁니다. 어차피 암말이라는 마필의 단점이라면 이제 4세가 넘어가면 이제 더 이상의 걸음 자체가 안 나와요. 순말과도 다릅니다. 3세부터 딱 4세까지의 피크예요.
그때까지만 해도 보령 라이트퀸이 정말 큰 부상 없이 이 탄력감을 이어간다라면 좀 한국 경마에 좀 더 나은 발전이 되지 않을까 저는 봅니다. 팬분들 이 정기용의 방송 또 마지막까지 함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보령 라이트퀸 함께 좀 마지막까지 응원을 부탁을 드립니다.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고요. 또 다음 방송은 정기가 항상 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관리 추천 마필 방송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